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느님의 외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심판은 이러하다. 빛이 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였기 때문이다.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자기가 한 일이 드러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아간다. 자기가 한 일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은 사순 제4주일입니다. 오늘 제가 입은 제 색이 분홍색이죠. 장미색 제의를 입는다고 그래서 오늘을 장미주일이라고도 부릅니다. 주님의 부활을 기다리면서 긴 사순 시기를 보내고 있는 중간에 마냥 참회와 보속과 절제만으로 침울해지지 말고 부활의 기쁨을 미리 맛보며 다시 힘을 내서 기쁘게 남은 기간을 보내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밝은 장미색 제의를 입습니다. 다가오는 부활의 기쁨을 이렇게 제의 색깔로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사순 제4주일에 미사 전례문과 독서, 복음 말씀 또한 모두 기쁨과 관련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미사의 입당송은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즐거워하여라 예루살렘아, 그를 사랑하는 이들아 모두 모여라. 슬퍼하던 이들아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위로의 젖을 먹고 기뻐 뛰리라. 즐거워하여라 하고 미사를 시작하기 때문에 이 장미주일을 다른 말로 또 즐거워하여라 주일이라고도 부릅니다. 오늘 제1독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유배와 해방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느님이 보내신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고 그 결과 패망하여 바빌론으로 유배를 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그들이 그대로 멸망하도록 버려두지 않으시고 페르시아 임금 키루스의 마음을 움직이시어 이스라엘 백성의 해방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이처럼 제1독서는 하느님께 대한 불충과 불충으로 고난과 역경을 겪을지라도 종국에는 구원으로 이끄시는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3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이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 신앙의 핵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을 복음서 안의 복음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또 혹자는 모든 성경 말씀이 사라진다 하더라도 오늘 이 한 문장만 남는다면 성경에서 이 한 문장만 남는다면 우리가 희망을 갖기에 충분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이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이라고 복음은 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니고데모에게 들려주시면서 동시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올려져야 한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민수기 21장에 나오는 이야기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벗어나 광야를 헤맬 때 하느님께 불평불만을 늘어놓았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벌하셨는데 그제야 뉘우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찾아가 하느님께 자신들을 살려달라 기도해 주시라고 청합니다. 이에 하느님께서는 모세를 시켜서 구리뱀을 만들어 기둥 위에 달아두게 하셨고 뱀에 물린 사람이 그 구리뱀을 쳐다보면 살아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을 앞둔 이가 나무 위에 구리뱀을 보면 생명을 얻은 것처럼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십자가를 한번 바라보십시오. 십자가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예수님의 죽음, 고통, 아니면 희망? 저 십자가는 세상을 사랑하신 하느님의 사랑이 결정적으로 드러난 장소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하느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내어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이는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다니 그야말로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제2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하느님의 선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을 알고 믿게 되었으니 이는 우리 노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느님이 은총으로 마련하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선물을 받은 우리는 동시에 선행을 하도록 창조된 하느님의 작품이라고 바오로 사도는 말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의 작품인 여러분, 사순 제4주일에 우리는 독서와 복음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동시에 선행의 실천으로 초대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빛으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빛을 따르는 사람은 빛이신 그분을 따라 그 자신도 빛을 내어 다른 사람들을 비추어야 합니다. 이를 달리 표현해 보면 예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은 단순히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례받았다고 주일에 성당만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내 할 몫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믿음을 실천으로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야고보 서간의 저자는 믿음에 실천이 없으면 그러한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실천으로 드러내는 신앙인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사순 시기는 기도와 단식과 자선을 실천하도록 우리에게 마련된 시기입니다. 하느님 사랑의 표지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이 사순 시기를 시작할 때 마음먹었던 우리 각자의 각오를 되새깁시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드러냄으로써 오늘 들은 복음의 기쁨을 주위에 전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러한 한 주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께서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아멘.